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드디어 가을배추, 김장배추 심습니다. 팔월 일일 날 정식을 했는데 이십육 일 만에 지금 다시 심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날씨가 너무 더웠었는데 오늘 다행히 이렇게 비가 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배추를 심게 되면 배추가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배추 심을 때 최근까지는 저희 가족하고 지인들이 같이 심었었는데, 어, 몇 년 전부터는 이렇게 전문 작업분들이 오셔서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저희로서는 굉장히 수월하고 감사하죠. 이제 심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한 분이, 어, 비닐에 구멍을 뚫어주고 물을 주면은 또 작업하시는 또 분들이 한 줄을 여러 명이 나눠서 구획을 나눠서 심, 심어줍니다. 심을 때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이렇게 새로 씌운 비닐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미리 구멍을 뚫어주었습니다. 왜냐하면 흙이 아무래도 포슬포슬하기 때문에 이렇게 심고 나서 물을 주면은 흙에 파묻혀서 모종이 묻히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예방하고자 미리 구멍을 뚫어줬고, 다행히 또 오늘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안에 수분도 또 많이 들어가게 되겠네요. 그리고 밭 정리를 미리 해줬는데요. 새로 비닐을 씌운 것도 있지만 그 직전에 옥수수 작업을 했던 곳은 옥수수 대공 정리를 미리 다 해주고 풀들을 제거해 줬습니다. 왜냐하면 풀에 붙어있던 벌레들이 이 연약하고 부드러운 배추가 들어오면은 바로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뜯어먹습니다. 그래서 이 배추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풀 제거를 해주고 풀약을 꼭 해줘야 돼요. 배추를 잘 키우기 위해서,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배추를 심을 때 잘 심는 게 중요한데요. 이렇게 배추가 너무 묻히지 않게, 너무 깊이 심기지 않게 흙을 살짝만, 뿌리 부분이 살짝만 덮이게 해주고 비닐을 많이 찢어줘야 됩니다. 비닐을 많이 찢어주지 않으면 또 가을 뜨거운 태양에 금방 타버릴 수가 있어요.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이 오셨습니다. 아유, 든든합니다. 비가 와서 작업이 빠르진 않겠지만 덥지 않아서 좋을 것 같네요. 모종지게를 활용해서 지금 모종을 나르고 있습니다. 한 번에 열두 판까지 실을 수 있어서 훨씬 수월합니다. 배추를 한 줄, 긴 한 줄에 혼자 심는 게 아니고 거의 지금 열 명 가까이 되시는 분이 구역을 나눠서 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은 구간을 심고 허리를 펼 수 있어서, 어, 아무래도 이게 긴 밭을 작업할 때는 좀 덜 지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추를 심고 난 후에도 뒤따라가면서 이렇게 물을 충분히 줍니다. 아, 오, 비가 오는 날이라도 이렇게 배추 심고 물을 주면 좋습니다. 우비를 좀 입고 작업하시다가 이제 우비를 다 벗고 작업을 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심어진 것들을 잘 심어졌나 확인을 해보고 잘못 심어진 거에 대해서는 미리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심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배추가 잘 심어졌네요. 비닐도 적당히 찢어주셔서 예, 배추가 자랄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배추 심고 이제 네 시간 뒤 저희가 또 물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그치면서 또 날이 더워지니까 배추들이 또 시들기 시작했어요. 워낙 뜨거운 것을 싫어하는 작물이라서 배추가 시들기 전에 지금 물을 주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물을 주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스프링클러를 돌려가면서 모종에 물을 대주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배추밭에 심기 전에 한번, 또 심으면서 한번, 그리고 심은 후에 네 시간 뒤에 주는 것까지 총 세 번의 물을 주고 있네요. 아무리 물을 줘도 배추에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또 이 배추들이 가을 김장배추, 절임배추 할 배추들인데요. 키우는 과정 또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